세계적으로 얼굴도 명품, 마음도 명품. 차은우가 전하는 가슴 따뜻한 메시지 쉰 가지입니다. 차은우의 말에는 희망, 노력, 사랑, 감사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믿어요. I believe that effort never betrays you. 꾸준한 노력은 결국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항상 밝게 웃으면 좋은 일이 찾아올 거예요. If you always smile brightly, good things will come your way. 긍정적인 태도가 행복을 부른다는 메시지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Loving yourself is the most important thing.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행복의 시작이라는 의미입니다. 꿈과 노력에 대한 말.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내일의 나를 만들어요. Today's small efforts shape the person I become tomorrow. 하루하루의 노력이 결국 더 나은 자신을 만듭니다. 모든 일이 다 잘될 수는 없지만 최선을 다하면 후회는 없어요. Not everything will go perfectly. But if you do your best, you won't have regrets. 결과보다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돼요. Even if you fall, you can always get back up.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면 됩니다. 어떤 길이든 내가 선택한 길이라면 후회 없이 걸어가요. No matter which path I take, if it's my choice, I walk without regrets. 자신의 선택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거예요. It's okay to go slowly. What matters is not stopping. 속도보다 지속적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긍정과 위로에 대한 말. 내일은 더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Tomorrow will be a better day. 희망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갑니다. 누구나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Everyone has tough times, so don't be too hard on yourself. 자신을 다그치기보다 이해하고 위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빛나는 곳이에요. Wherever you are, that place shines. 스스로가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작은 행복을 소중히 여기면 하루하루가 특별해질 거예요. If you cherish small happiness, every day will be special. 소소한 행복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I always want to live with a grateful heart. 감사하는 마음이 더 좋은 에너지를 만듭니다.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빛날 수 있어요. I can shine because of you. 팬들에게 감사하며 함께 빛나고 싶다는 따뜻한 마음을 담은 말입니다. 꿈과 노력에 대한 말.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믿어요. I believe that effort never betrays you. 꾸준한 노력은 결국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꿈을 이룰 수 있어요. If you don't give up, you will achieve your dreams someday. 인내와 끈기가 중요합니다. 작은 노력이라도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Even small efforts can bring big changes over time. 하루하루의 노력이 모여 더 나은 자신을 만듭니다. 힘들 때일수록 더 강해질 수 있어요. The harder the time, the stronger you can become. 어려움을 이겨내면 더 단단한 사람이 됩니다. 지금의 나보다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어요. I want to become a better version of myself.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꿈은 꾸는 사람의 것이에요. 꿈을 꾸는 사람이 결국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아요. 다시 도전하면 돼요. Okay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도전을 하세요. 항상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려고 해요. 새로운 도전이 성장의 기회입니다. 모든 순간이 배움의 기회예요. Every moment is an opportunity to learn. 삶의 모든 경험에서 배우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노력한 만큼 성장할 수 있어요. You can grow as much as you put in the effort. 노력과 성장은 비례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에 대한 말. 항상 밝게 웃으면 좋은 일이 찾아올 거예요. If you always smile brightly, good things will come your way. 웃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있어요. Happiness isn't far away. It's in this very moment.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힘들어도 웃어보세요. 기분이 나아질 거예요. Even if it's tough, try smiling. It will make you feel better. 작은 미소가 기분을 전환해 줄수 있습니다. 좋은 에너지를 나누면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When you share positive energy, even better things will happen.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올 거예요. A better tomorrow will come than today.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갑시다. 어떤 날은 힘들고, 어떤 날은 행복해요. 다 괜찮아요. Sundays are hard, and Sundays are happy. It's all okay. 삶은 다양한 감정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작은 기쁨을 찾아보세요. 행복은 가까운 곳에 있어요. Find small joys. Happiness is closer than you think. 소소한 행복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어떤 순간이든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해요. I try to see the positive side in every moment. 긍정적인 시각이 더 나은 결과를 만듭니다. 내가 행복해야 주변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 You have to be happy yourself to make others happy. 자신의 행복이 곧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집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될 거예요. Don't worry too much. Everything will be okay. 불안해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사랑과 감사에 대한 말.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care for and love each other. 사랑과 배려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사랑은 작은 행동에서 시작돼요. Love begins with small actions. 작은 배려와 행동이 사랑을 만듭니다. 내가 받은 사랑을 더 많이 나누고 싶어요. I want to share more of the love i received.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빛날 수 있어요. I can shine because of you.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메시지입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세요. Tell your loved ones thank you often. 감사의 표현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희망과 위로의 말. 어떤 순간이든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I hope you don't give up in any moment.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아침이 와요. After a dark night, morning always comes. 당신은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에요. You are valuable just as you are. 괜찮지 않을 때는 쉬어도 돼요. It's okay to rest when you're not okay. 모든 것은 지나가요. 힘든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Everything passes, even the hard times. 건강이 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에 적어보세요. 나의 삶의 생각과 질이 바뀝니다. 내일은 또 다른 젊은 아티스트가 남긴 따뜻한 말들로 찾아오겠습니다.